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TV 차길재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주식장은 어찌 보면은 철저하게 그 관리하는 놈만, 관리자가 있는 종목만 딱 가는 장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보셨겠지만도 수익이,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간에 관리하는 놈만 탁 올라간다. 그리고 그 장기 투자, 이 국내 장기 투자하는 분들 참 어찌 보면 마음골뱅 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삼 년이다 이 년이다 이렇게 마음 잡고 투자해놓은 분들, 전에 삼성전자 오랫동안 투자한 분들 결국 고생고생하고 본전도 못돼가 팔다시피 지금 뭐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작년에 칠월에 백오십만 원 가던 놈이 지금도 오십만 원 미만에서 뱅뱅뱅 돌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쯤 백오십만 원 다시 가고 이백만 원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토대 자체가 우리 국내 주식은 장기 투자가 사실은 참 불리하다, 잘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때로는 단타꾼들이 활개를 치고 아마 단기, 중기 정도가 맞지 않을까, 이 국내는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저 또한 그 주식 저 장기 투자한다고 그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부챔, 엘지화학 뭐 이런 종목이 좋다고 해가지고 육 개월 이상 지금 사실은 보유하고 있는데, 그런 주식은 계좌를 들여다보면 현재도 한 일억 오천만 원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보고 있는데, 최근에 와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뭐 이 주식들의 한미 반도체를 비롯해 가지고 특히 중앙첨단 소재를 끄는 이 주식이 이천 원부터 지금 만 사천 원대까지 올라왔는데, 이걸 제가 사천 원대에 발견해 가지고 사천 원, 육천 원대 집중적으로 사들여 가지고 여기서 사실은 큰 수익을 지금 봤습니다. 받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엘에스를 또 수익 보고, 요즘 와가지고 피엔티, 이거 피엔티 사만 칠천 원에서 사기 시작해가지고 오만 천 원까지 사가지고 지금 얼마입니까? 팔만 원 넘었었죠. 약 한 팔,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봤는데, 여기서 많이 사가지고 수익을 봐가지고 대주전자까지. 그래서 저는 이제 이제 계좌 자체를 보면은 뭐 마이너스는 없고 플러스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계좌는 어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개별 장에다가 가는 놈은 가는 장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무슨 매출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눈여겨보고 수급이 집중적으로 쏠리가지고 들어오는 그 종목을 따라서 음, 올라가는 놈을 따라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입니다. 괜히 뭐 들고 있다고 해가지고 포스코홀딩스가 좋다고 해가지고 마냥 들고 있어가지고는 절대로 수익이 어렵겠다. 저 뭐 많은 전문가들 이차전지 하시는 분들 보면 지금도 곧 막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그게 벌써 수개월 아닙니까? 어, 만만치 않다. 그러니까 전체 우리가 이 주체를 보면은 외국인들은 그런 대로 뭐 꾸준하게 대형주를 공략을 하긴 합니다. 합니다만 그래도 좀 빠져나오고 있고, 기관들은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요, 지들, 지들 장사들만 합니다. 지들 장사. 개인들이 쏠림 현상, 개인들의 쏠림 현상이 딱 생겨가 있는 그런 종목은 완전하게 배제입니다. 지금 완전 배제. 기관들은 딱 자세히 보세요. 배제하고 수익이 나든 안 나든 어쨌든 간에 개인들 없는 쪽에 가서 놀고 있습니다. 개인들 따라오면 패덩이 쳐버리고, 개인들은 그에 비해 가지고 오로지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 이차전지에 많이 몰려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는 상당히 모아가지고 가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중에서 틈새, 틈새, 엔캠을 보셨지만 엔캠을 비롯해 가지고 지금 대주전자가 핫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장비주로 넘어왔다 왔다 갔다 왔다. 그 뭐 양극재가 최고 좋은데 대장인데 양극재 갑니까? 그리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같은 거 좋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갑니까? 안 갑니다. <coughs> 참 어려운 장이다. 그리고 개인들은 지금 뭐 오합지졸 돼가지고 한국장은 도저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미국, 미국으로 뭐 한 백억 이상 그냥 백억인가 뭐, 뭐, 조 단위로 넘어갔다 이런 미국으로 그냥 이사 다 가버려. 그러니까 이게 국내장은 상당히 어렵다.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미국 주식을 나스닥이 계속 신고가 지금 뚫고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데 나스닥도 그렇고 다우도 그렇고요. 아마 그 끝자리에 거진 다 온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아마 모르긴 해도 얼마 안 가서 미국도 꺾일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데미지가 더 있겠죠. 그런데 그 이후에는 상당히 우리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철저하게 한국 주식은 외면당, 외면당해 가지고 지금 돈들이 없이 뭐 미국을 비롯해서 일본이라든지 인도라든지 대만이라든지 신고가 지금 뚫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우리만 꼴찌, 형편없습니다. 참. 그리고 우리 주식이 가만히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유튜브라든지 메이저급 그 회원을 거느린 그 세력들, 세력화 됐죠. 그 사람들이 하는 주식들은요, 눈에 딱 띕니다.
끝없이 올라가요. 중앙첨단 소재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대가 그, 그 회사가 수익이 있습니까? 끝없이 끌어올리죠. 끝없이 올리고. 에스케이씨 작년에 적자 보고 올해도 거의 뭐 보합 적자 정도. 내년에 수익 없습니다. 크게. 근데도 그럼 끌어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메이저급들은 지금 해운을 많이 거느리는 데는 곳에서 베팅을 지금 하고 있거든. 수익률 게임을 하고 있거든. 그런 주식만 철저히 가고 있다. 한대로 어, 양극재 중에서도 엘엔에프가 사실 적자 제일 많이 보고 해요. 행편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관은 거기에, 거기에 대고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 개인들은 철저하게 외면해 버립니다. 그런 장이다. 지금 양극화 이렇게 돼갔다. 다음 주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은 역시 대주전자를 보고 있습니다. 일바트로. 왜? 대주전자가 한문 급등이 나고 신고가를 뚫고 난 다음에 일 차 조정에 들어와 있습니다. 살살 들어와 있죠. 아주 모양새가 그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또 좋아하고 있고, 급등하고 난 다음에 주춤할 때가 딱 들어갈 시기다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뭐 조심은 해야 되겠죠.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게 너무 급등 많이 했기, 계속 우상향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 잘못 잡으면은 폭락도 한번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얘기 못 하겠습니다. 그러나 대주전자는 음, 그렇게 급등을 한 상태가 아니고 신고가 뚫고 눌림목 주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인다. 그러나 월요일날 저점에서 마이너스 주면 참 좋고, 화요일날도 마이너스 주면 좋고, 조정을 조금 더 준다면 아주 매수 타점이 나온다 이렇게 보죠. 그런 데서 사실 수익이 더 나오지. 그렇지 않으면 뭐 계속 잠자고 있는 애들, 역배열돼가 있는 애들은 절대 수익이 안 나옵니다. 어쩌다 한번 올라다가 주저앉아버리고 주저앉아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대주전자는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겠다. 그리고 잡는 시기가 상당히 중요하다. 급등 월요일부터 한다면은 따라가면 안 되겠죠. 근데 눌리면 한, 한두 번 더 줄 때 조금씩 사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상당히 좋습니다. 두 번째 그 피엔티. 피엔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 차 조정. 사만 원대에서 지금 팔만 원대 거짓말 팔, 구십 퍼센트 더블 가까이 올랐는데, 이 주식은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올해 업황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수급도 상당히 좋고 기관도 맞들이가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이저급 그 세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죠. 응?
그러니까 피엔티를 좋게 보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한 번 더 눌림목 준 다음에는 상당히 괜찮겠고, 그 다음에 어, 테이팩스 이걸 상당히 이쁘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전에도 테이팩스를 상당히 했는데 요게 여기서 수익을 좀 올렸습니다. 사실은 올리는데 일 차 급 어느 정도 오르고 난 다음에 주춤하고 눌림목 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테이팩스가요. 근데 테이팩스는 어 작년에 올해 아 작년에 마이너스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는데 지금 조만간 음 새로운 공장이 완공돼 가지고 여기서 물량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출과 영업이 본격적으로 이제 터져 나온다고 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고 일 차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들어와 있는데 어 개인이 따로 들어오니까 이 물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요. 아주 품절주입니다. 품절주이기 때문에 그렇고 어, 빚이 없는 회사고 이런 회사들은 상당히 단단합니다. 단단한데 한솔 케미칼인가 그 자회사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많은 회사, 음인도 돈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요런 회사, 요런 주식은 조금씩 조금 사들이는 거. 한꺼번에 들어가면 아마 힘들 겁니다. 힘들고 어, 다음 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눌림, 눌림목 준다면은 매수 타점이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또 하나 더 얘기하자면 에코머티 이에도 그저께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한 십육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이게 어, 전환사채 그 물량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그러고 영향에서 하락을 됐는데 사실은 뭐 인위적으로 떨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월요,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정도 더 하면 더 물량 출회할 수도 있겠죠. 근데 출회할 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한번 급락주면 이런 주식들은 어느 정도 또 단기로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단, 단타 하시는 분들은 조금 뭘 놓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단기 매매 또 급등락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못하는 시간적인 것도 그렇고 손이 이 그렇게 손절을 갖다가 칼같이 못할 분들은 제가 얘기한 이 급등하고 있는 주식들은 사실 안 하는 것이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그 외에 중앙첨단소재라든지 한미반도체도 사실은 지금도, 지금도 좋게 보기는 봅니다만, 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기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